자, 도가 입에 피자를 반쯤 물고 자고 있지? 간이 침대에서. 자, 그 다음에 태와 건이 조금 떨어진 곳에서 누워 형민이 의자에 걸터앉아 졸고 있다. 해가 떴죠? 갑자기 건물주 혜경이 화가 난 듯 씩씩거리며 들어온다. 아니, 누가 냄새나게 피자 상자를 문 앞에 놔둔 거야? 허이구, 과간일세. 여기가 살림처였어? 누구세요? 나 여기 건물주. 아, 그런데 아침에 무슨 일로? 당신들 누구야?
우리 학교 선생님들이요.
응. 자, 봐봐. 이거 눈을 비비면은 여기라고 지금 여기 바로 앞에 우리 학교 선생님들의 앞에 지문이 되어 있지만 위에 보면 이 혜경이가 문을 콱 열고 들어오겠지?
네. 네.
아니, 누가 냄새나 이렇게 상자를 이렇게 둔 거야 그냥.
거기서 깬 거지.
그러면 뭐 이렇게 비면서 그때 서서히 깨야 돼. 그 대사 앞에 자고 있다 갑자기 우리 학교 선생님이에요. 이게 이건 아니라 그 점수 슬슬 좀 깨야 되겠지? 조금 깬 상태에서 대사를 치는 거고. 아니, 선생님들이 여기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예, 너희들 부모님 어디 있니?
몰라요.
아니, 모르긴 뭘 몰라. 너, 야, 니네 너무 잠꼬대야. <laughs> 일어나야지. 팍 열고 들어와서 혜경이가 막 시끄럽게 할 거 아니야. 아니, 누가 냄새나 이렇게 다 한 거야? 어? 그러고 있으면, 응.
어.
벌떡은 안 일어나도 돼. 근데 눈 비비시 이렇게 일어나. 그 전에 이제 일어나 있어야지. 여기 씬 짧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너희가 그럼 나는 언제 잠을 좀 깨야 될까? 누구 대사에? 이것도 계산을 해놓는 게 편해.
음.
지금 상황으로서는 진짜 너무 바로 잠꼬대 같은 느낌이고, 아, 몰라요. 아, 다시 잘 것 같아, 이렇게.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서 또 혜경이 씩씩거리면서 승질 내고 나가요. 이제 그 다음에 나가면서 누가 들어와? 형사가 들어오지? 자, 형사가 이제 들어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시 크로스돼서 다시 창고로 가요. 이제 엄마, 아빠, 조폭들. 씬 53. 자, 태 앞에 가고 뒤 건 따라오고 이상한 표정 짓고 도는 자기가 좋아하는 가방 채고 신나게 쫄쫄쫄 따라간다. 건.
아니, 우리가 무슨 삼촌이 있어서 거기 간다고 선생님들한테 거짓말을 해?
안 그러면 선생님들이 우리를 밖에 나가게 하겠냐?
밖에 나와서 뭐 어쩌라고?
얘기했잖아. 어른들 말 믿다가는 시간만 낭비할 것 같으니 우리가 직접 해결하자고.
아, 맞다.
너네 선생님한테 맡기고 오는 건데.
왜 나만 빼? 나도 알아, 지금 어디 가는지.
등 돌리지 말고 지금 잠깐만.
우리가 어디 가는데?
엄마 아빠 찾으러 가는 거잖아.
아니, 거기 서 있어.
누가 모를 줄 알아?
너보다 도가 더 낫다.
자, 민성아, 봐봐. 대사할 때 왜 나만 빼? 나도 알아. 다 밀지 말고, 오, 형, 나도 알아. 형을 설득해야 돼. 왜 나만 빼? 나도 알아. 어디 가는지 안다고. 웃기지, 들으니까. <laughs> 웃기지. 형아, 왜 나만 빼? 나도 알아. 어디 가는지 안다고. 그래야지 형이 권한테 야, 도가 너보다 낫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둘이 만났어. 큐 들어간다. 해봐.
그래서 우리가 뭘 하면 되는데?
너 그 소리 뭐라고 하면 돼? 그 소리 뭐라고 하면 돼?
렉.
자, 지금 봐봐. 그래서라는 건 앞에 뭔가 둘이 계속 얘기를 나눈 거잖아. 그치? 얘가 그동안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가 이래가지고 우리 엄마 아빠가 어젯밤에 안 들어왔어. 그래서 설명을 했어. 근데 그게 그 다음이야. 요 앞에 또 전조가 있잖아. 상황들이 얘가 설명해 준 거. 그럼 너가 한참 이렇게 듣고 있다가 그래서 야, 우리가 뭘 하면 되는데? 이 앞에 상황이 있어. 만나자마자 뛰어와서 이미 다 상황을 알고 있고, 야, 그래서 우리가 뭘 하면 되는데? 이게 아니야. 앞에 막 다 듣고 있는 상황이 된 거야. 자, 그래서 뭔가 얘기를 했다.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가 어제 안 들어가고 지금 선생님이 오셨고 지금 형사가 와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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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자, 그 얘기했어. 아, 들었어. 자, 고.
그래서 우리가 뭘 하면 되는데? 일단 놀이터와 관련된 사람들을 찾아서 알려주고.
너도 왜 일단 일단 이러냐?
일단
일단
<laughs> 일단 이거잖아. 얘는 또 일요일에도 일단 이러고 왜 다 1차를 그냥 편하게 일단.
일기 일기 일단 놀이터와 관련된 사람들을 찾아서 알려주고 혹시 우리 부모님을 본 사람 있는지.
빨라 빨라 동정아. 자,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났죠? 시간 경과해서 이제 만나서 이제 도가 여기 옆에 있을 거고. 자, 저기서 걸어와봐. 저기 거울 앞에서.
우린 여기서 걸어와야 되지 않을까?
자, 거울 앞에서 이제 걸어온다.
네, 우린 여기 앉아 있고
앉아, 아까 이제 지쳐서 이제 이렇게 앉아 있으면 이제 걸어오는 거지. 자, 걸어온다.
그렇지, 일어나야지.
어떻게 됐어?
별다른 걸 알아내지 못했어. 근데
그런데?
놀이터에 건물을 지으려는 회사가 얼마 전부터 저 뚝방 아래 창고 근처 땅까지 몽땅 비싸게 사들였고 공사를 급히 진행하고 있다는 것밖에는.
고작 그거야? 이 동네에 대해 빠삭하다며.
고작 그건 아니야. 분명 그 회사가 불법적인 일을 벌이고 있다는 게 확실해졌으니. 참, 다른 애들은?
그게 말이야, 뭐 나도 더 도와주고 싶지만 지금 너무 늦었다고 안 들어오면 엄마가 혼낸다고 그래가지고.
엄청 잘난 척 하더니 이제 보니 완전 마마보이네.
내일도 휴일이니까 아침 일찍 애들이랑 다시 찾아볼게.
여러분 다시 인사하며 악동장 뛰어나가자. 다시 한번 갑시다. 자, 다시 갈게요. 59씬 개천가. 자, 악동대장이 다가온다.
어떻게 됐어?
별 다른 건 알아내지 못했어. 근데
그런데?
얼마 전부터 놀이터에 회사를 아 잠깐만 다시.
괜찮아. 대본 보고 해도 돼.
어떻게 됐어?
별 다른 건 알아내지 못했어. 근데
그런데?
놀이터에 건물을 지르는 회사가 얼마 전부터 저 뚝방 아래 창고 근처 땅까지 몽땅 비싸게 사들였고 공사를 급히 진행하고 있다는 것밖에는.
고작 그거야? 이 동네에 대해 빠삭하다며.
그게 말이야.
고작 그건 아니야.
고작 그건 아니야. 분명 그 회사가 불법적인 일을 벌이고 있다는 게 확실해졌으니. 참, 다른 애들은?
그게
자, 인서트를 이제 악동들 부모님이 자기 자식을 다 찾고 데리고 가죠. 악동대장.
너무 엄마가 늦었다고 지금 안 들어오면 화를 내셔서.
엄청 잘난 척 하더니 이제 보니 완전 마마보이네.
내일도 휴일이니까 아침 일찍 애들이랑 다시 찾아볼게.
안녕.
자, 지금 뭐가 조금 어색해?
여기 나도 더 도와주고 싶지만 여기를 아직 제대로 못 외워가지고 여기 조금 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여기를 못 외웠습니다.
지금 뭐 외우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문장을 정확히 조금 이해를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다 예고 갈 거야?
어떻게 됐어? 자, 별다른 건 알아내지 못했어. 자, 여기서는 별다른 건 알아내지 못했어. 아, 근데 호흡 같이 받아야 돼. 근데 그런데 같이 가줘야지. 자, 내가 지금 이 그런데 하기 전에 앞에 깜빡 쓰면 쉬었지. 해봐. 근데 해봐.
근데
그런데 이게 깜빡이야. 그럼 뭔가 훅 더 들어가는 게 보인단 말이야. 근데 해봐.
근데
그런데 이거와 다르지. 약간 이 호흡이 이렇게 내가 텐션이 올라간단 말이야. 이게 느낄 때는 달라. 그리고 봐봐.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네가 권이 여기 있을지 여기 있을지 몰라. 빠삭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 들어가면서 아이고 만약에 네가 이쪽에 있잖아. 그럼 이제 둘이서 어떻게 돼서 얘기하고 있잖아. 그럼 너도 뭔가 뭐 알아왔나 하다가 안 알아왔지. 에휴. 여기서 칠 땐 또 느낌이 또 다르겠지. 고작 그거야 이 동네에서 빠삭하다며 지금 놀리는 거잖아. 자, 그럼 너는 얘가 지금 이거 하고 있을 때 뭔가 또 퍼즐을 맞춰야지. 놀이터에 건물을 지어놓은 회사가 얼마 전부터 저 뚝방 아래 창고 근처 땅까지 몽땅 비싸게 샀대.
선생님.
뭔가 이런 게 지금 뭐가 퍼즐을 하나씩 또 맞춰지겠지. 그러면 고작 그거야 이 동네에서 빠삭하다 뭐 그러면 얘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아 뭔가 어제 어떻게 고민을 하다가 아니야 고작 그건 아닌 것 같아. 점점 이제 탐정이 되는 거야. 그리고 이것도 분명 그 회사가 이렇게 안 해도 돼. 아니야 고작 그건 아니야. 어디 갔어? 분명 그 회사가 불법적인 다른 일을 벌이는 게 확실해졌으니까. 참 다른 애들은? 이게 자연스럽지 않아? 근데 다 얘를 분양을 확실해졌으니까. 만약에 근데 네가 아까 어제 살짝 이렇게 찾았거든? 찾을 거면 정확히 찾아. 확실해졌으니까. 근데 다른 애들은 할 거면 정확히 덤벼 들어가. 지금은 어정이 떠더정이야. 그 내가 얘기했지. 시선을 어디를 볼 때를 정하라고. 얘를 보고 대사를 칠 건지 여기를 볼 건지 저쪽에 왜 애들은 안 보여? 저기 너머를 볼 건지 권을 보고 얘기할 건지. 권이 만약에 놀렸잖아. 이 동네에서 빠삭하다며 아니야 고작 그건 아닌 것 같아. 얘한테 할 수도 있어. 근데 그걸 내가 얘한테 하고 돌려서 45도 돌려서 얘한테 하고 그거는 로봇 연기. 네가 그걸 자연스럽게 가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그 시선 분석이 필요해. 마찬가지야. 빨라. 빨라. 이 말이 어려우면 엄마랑 얘기해서 말을 좀 순서 바꿔도 돼.
아니요, 말이 어려운 게 아니라 이게 아직 못 외워가지고 조금.
못 외웠어?
네.
자, 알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그 멋져분이 뭐예요?
이거 극적, 극적. 만에서 보면 이거 있지, 극적, 극적.
아, 네.
뭐야, 엄청 잘난 척하지. 완전 마마보이네. 약간 이런 느낌? 그런데 멋져분도 건의 말을 피하며잖아. 마마보이는 약간 뭔가 그런 게 <clears throat> 야, 내일 휴일이니까 얘한테 좀 더 힘을 더 실어주는 거지. 더 찾아보자. 알았지? 내일 보자. 안녕. 이렇게 가는 거야. 자, 뭐 여기 진짜 뒷씬은 여기 대본에 나와 있는 거 외에도 너희가 뭐 하부란 뭐 이약 뭐 이런 게 계속 중간에 애드립으로 들어가겠지. 그러니까 뒷씬은 너희가 더 이해를 더 정확하게 하고 있어야 돼. 앞에는 잘라서 갈 수 있지만 뒷씬은 한번 큐 들어가면 못 잘라. 막 조포트 막 뛰어다니고 합해야 되고 맞아야 되고 중간에 대사 까먹어가지고 때리고 그다음 대사인데 이러고 있으면 어떻게 해? 처음부터 다시. 그 계속 이렇게 반복하면 어떻게 돼?
NG.
NG가 계속 나면 어떻게 돼?
잘려요.
1시간.
다시.
집에 못 가.
아우.
근데 결국 집에 못 가다 못 찍으면 어떻게 돼? 그 씬은
계속 해야 돼요.
없어요.
폐쇄.
날라가. 그럼 너희들만 날라가?
다 달라.
옆에 사람들도 다 날라가. 통으로 날라가. 그럼 얼마나 민폐겠어? 자, 그래서 자꾸만 대본을 충분히 인지를 하고 하라는 거야. 특히 뒷씬은 더 그래. 한 번에 큐가 들어가면 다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 무슨 말인지 이해? 슝?
해시온.
자, 내일은 이제 아침에 와서 촬영할 거고, 이제 다음 주에도 계속 리딩을 할 겁니다.
아, 다음 주에 또 올 거죠?
계속 해야지. 이제 촬영 들어가기 전까지 이제 리딩 해야지. 지금까지 한 수업들은 너희의 시선을 보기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이해가 쉽게 하라고 그렇게 한 거고, 근데 이제 지금부터는 리딩 위주로 이제 할 거고, 자, 우리가 앞에 표현하는 법 이런 거 다 했지. 그러니까 너희 시선에 봤을 때 이렇게 설명해주면 편하기 때문에 더 습득을 편하게 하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준 거고, 자, 이제부터는 리딩 위주로 갈 거고, 자, 내가 안 나오는 씬이어도 보세요. 남의 연기, 그치? 너무, 너무 지루해 죽겠지. <laughs> 너무 지루해 죽겠지. 내가 안 나오는 씬도 봐야지. 아, 저 씬이 이렇게 되는구나. 내가 안 나온 씬도 봐야지. 아, 저 씬은 없어졌네. 나중에 가서 이거 왜 없어졌어? 이거 있었는데? 이렇게 되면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안 나온 씬도 들어야 되고 봐야 되고, 이 사람이 어떻게 연기를 하는지, 악동대장이 그 앞전에서 네가 안 나온 씬에 악동대장이 어떻게 연기를 하는지 봐야지. 아, 제가 저렇게 했거든. 그럼 그 뒷씬에 다 호흡이 다 받는, 다 연결해 가야 되는 거예요. 알겠어? 지민, 도, 김도, 오케이?
네.
자, 고생했어요. 자, 하트.
하트.
자, 눈누.
난나!
난나! 난나! 난나. 자, 수고하셨습니다.
연기 트레이닝이랑 무술 트레이닝 하면서 힘들었던 부분.
다쳤을 때.
다쳤을 때. 언제 다쳤지?
눈 다치고, 발목 다치고, 머리 다치고.
넌 왜 이렇게 다치는 데가 많은 거야?
연기는 발음.
발음이 왜?
제가 발음, 왠지 모르게 발음이 새고 소리를 먹어서 지적을 많이 받거든요.
연습은 많이 하고 있어?
네. 없어요.
안 힘들었어?
네.
없습니다.
없어?
근데 한 가지 있다면 너무 태권 삼남매들이 너무 기합 줄 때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계속 귀를 막고 있었다는 거.
기합할 때?
네. 계속 앉아서 아! 이러고 있어요.
자꾸 저는 내뱉으려 하는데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그게 좀 힘들었었어요.
응. 응. 왜?
제 마음대로 되지가 않아서.
연기랑 무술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감사.
연기하는 것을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없어요.
연기 가르쳐줘서 고맙다.
선생님이 너무 웃겨요.
웃겨.
<laughs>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인 거 아시죠?
눈누난나?